Q six e-tron이고요. 이 Q six e-tron도 바로 출고되고 좀 재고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뭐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좀 빠지, 원래 옵션이 좀 빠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이제 조수석 디스플레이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. 지금 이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 모델, 거의 풀옵션이기 때문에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이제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더 좋고요. 그리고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좀 사백육십팔 킬로미터 가고 이제 콰트로 퍼포먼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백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행거리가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사백 킬로미터만 가도 뭐 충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데다가 그리고 이렇게 뱅 앤 올룹슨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 adaptive cruise라든가 이제 열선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터치 햅틱도 굉장히 또 빠르기 때문에 사용하기도 편안하고요. 어떻게 끄는 거지? 일단 뭐 사용법을 좀 모르기 때문에 좀 헤매는, 제가 좀 헤매, 헤매네. 사용법을 잘 몰라서. 터치 햅틱이 또 굉장히 또 빠르죠. 뭐 이렇게 조명도 바꿔 보실 수가 있고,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도 좀 연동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주행 모드 변경, 뭐 C타입 충전구 두 개, 센터 콘솔 마감도 고급스럽고 high glossy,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조수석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운전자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좀 벤츠의 active ambient light 같은 그런 느낌도 제공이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간에 armrest 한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어 있고요. 차키도 굉장히 좀 심플하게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굉장히 더 좋고요. 또 S라인 패키지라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것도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휠이 좀 큰 게 들어가 있고요. 이중접합 유리에다가 이 열에도 아, 운전석에서 전방 안개등, 후방 안개등으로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. 사이드 미러라든가 시트 조절이라든가 모델명 이렇게 또 적혀져 있고요. 이 열에도 이 열 sunshade, 이 열 열선 시트랑 송풍구 들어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.
왼쪽은 완속이고 오른쪽은 급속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딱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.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에어 서스펜션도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커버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요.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사백 킬로미터입니다. q 육 e트론도 재고 있을 때 하시는 게 좀 바로 좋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 전기차가 좀 원래 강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리스로 타시다가 웬만하면 좀 반납하시는 게 좋고요.